한의원에 내원해 주시는 환자분들 중 상당수가 여기저기 병원도 다니고 검사도 했는데 이상이 없다고 했다. 그런데 나는 아프고 무섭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인데요. 실제로 이곳들이 아프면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당장 큰 병이 아닌가 두려워서 비싼 돈과 시간을 들여 엠알아이, 씨티, 심전도 검사 등을 하고 와서는 침 한 번에 나아가지고 후회스럽다고들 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무서워서 별의별 검사를 다 해도 이상 없다고 하지만 나는 불편한 근육통 top 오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한방톡톡에서 인사드리는 한의사 홍석민입니다. 첫 번째는 가장 흔한 근육긴장성 두통입니다. 저도 한의사가 되기 전에는 도대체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머리가 무겁고 어지럽기도 하고 양측두에 통증도 생기고 마치 혈압이 높아져서 머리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뇌 검사도 하고 혈압 검사도 하고 정상이라고 하는데도 무서워서 혈압을 낮춘다는 양파즙도 먹고 했었는데요. 알고 보니 근육긴장성 두통이었습니다. 사실 두통이 발생하는 원인 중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근육긴장성 두통인데요. 뒷목과 어깨가 뻣뻣하게 굳어서 승모근에 이어 후두하근까지 긴장을 하면 머리에 피가 잘 못 가기 때문에 머리가 맑지도 않고 근육의 방사통이 두통까지도 이어집니다. 이럴 때는 한의원에서 뒷목에 있는 후두하근과 승모근의 침치료, 추나치료만 받아도 금방 머리도 맑아지고 두통도 사라진다는 사실. 핸드폰과 컴퓨터를 많이 하는 현대인들이 대부분 앓을 수 있지만 대부분 두통인데 목을 치료한 것을 떠올리기 어렵기 때문에 일 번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흉골근 통증입니다. 흉골근 통증이 무섭다고 느끼는 이유는 바로 생명과 직결된 심장과 가깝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증상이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협심증 증상과 비슷하기 때문에 막 쥐어짜듯이 아프고 깊은 곳이 아픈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계속 아픈 것도 아니고 어떨 땐 아팠다가 또 괜찮아지기도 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 내가 꽥 하고 죽는 것 아닌가 하는 공포심이 몰려오는 통증입니다. 이럴 때에는 혹시 모르기 때문에 심장 검사부터 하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도 지속적으로 아프다고 하면 한의원에서 흉골근과 대흉근, 소흉근 등의 침치료를 받고 이 근육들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round shoulder 교정치료를 함께 받아 해결해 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장골근 통증입니다. 장골근의 경우 사타구니 근처에 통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다소 민망한 부위이기도 하고 장골근의 상부가 아플 경우 복통처럼 느끼기도 하기 때문에 또 온갖 검사를 다 하고 오십니다.
그랬다가 침 한 방에 나아서 신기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나 환자분들이 어느 병원을 가야 할지 몰라서 소화기내과, 부인과, 비뇨기과 등등 여러 곳을 전전하다가 오시곤 합니다. 만약 운전을 오래 하신다거나 자주 쪼그려 앉으신다거나 배가 조금 튀어나오신 분들이 이곳이 아프다고 하면 한의원에서 장골근의 침치료를 받으면 한 번에 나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견갑하근 통증입니다. 견갑하근은 위치부터가 매우 접근하기 어려운 고약한 곳에 있는데요. 바로 등에 붙은 날개뼈의 앞쪽에 붙어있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통의 두 번째 고약한 점은 바로 통증처가 어깨 관절 밑과 손목이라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도 자꾸 어깨랑 손목이 아프다고 호소하고 의사 한의사들도 그런 곳부터 치료를 하기 때문에 뭔가 계속 치료를 해도 안 나아서 고생하시는 근육입니다. 엠알아이나 엑스레이 검사상 나오지도 않고 웬만큼 물리치료나 침치료를 받았는데도 계속 안 낫는다면 견갑하근 통증을 의심하고 한의원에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근육통은 둔근입니다. 둔근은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의 문제로 놓치는 경우가 많은 근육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허리가 아프면 무조건 디스크가 아닌가 생각을 떠올리고 정형외과에 가서 엠알아이부터 먼저 찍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디스크의 경우 자세가 안 좋고 오래 앉아있는 대부분 사람들이 조금은 튀어나와 있지만 실제 증상을 느끼기 전까지는 굳이 시술이나 수술을 받을 필요가 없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둔근 통증은 엉덩이도 아프지만 뒷허벅지도 같이 땡기고 보통 둔근이 통증을 느낄 정도면 허리 통증도 같이 느끼기 때문에 디스크 증상과도 유사하게 들린다는 사실. 엠알아이도 찍고 추간판 탈출증도 조금 보이는데 허리 통증, 엉덩이 통증, 뒷다리가 땡기는 증상 등이 있으면 바로 디스크 치료로 들어가기 때문에 애꿎은 곳을 치료하는 꼴인데요. 그래서 실제 임상에서 환자분들이 디스크 시술을 했는데도 안 낫는다, 나 혹은 나는 사, 오 번 디스크 끼가 있다고 들었다 하시면서 오시지만 사실 둔근의 근육통인 경우도 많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뒷, 옆 허벅지 밑이 너무 땡긴다 하시는 분들은 둔근의 침부터 먼저 맞아보시는 게 시간도 비용도 훨씬 더 아낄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별의별 검사를 다 해봤는데 이상이 없다고 하지만 아픈 근육통 탑 파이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우리나라는 의료 시스템이 너무 잘 갖추어 있기도 하고 국민들의 의료 지식 수준도 높기 때문에 조금 과잉 진단과 치료를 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두통 혹은 요통은 구십 퍼센트가 근육통인데 처음 근육의 염좌를 느껴보시는 분들은 조금만 움직여도 아프고 무섭기 때문에 바로 큰 질환을 걱정하고 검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한의사가 되기 전까지는 똑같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마음을 너무 잘 이해하기는 하지만 돌이켜보면 쓸데없이 너무 많은 비용과 시간을 쓴 게 아깝고 지금도 그러고 있는 환자분들이 너무 안타깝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앞으로는 큰 병원에 가서 각종 검사를 하기 전에 혹은 예약을 잡아두고 남는 시간에라도 한의원에 가서 치료를 먼저 받아보시는 것은 어떨까 제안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